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기도의 씨앗을 통해 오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며 기도로 깊이 교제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4절, 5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요즘의 시대를 살다 보면 가끔 굉장히 힘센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은 힘겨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능력의 주 여호와를 기억함과 동시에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을 바울이 디모데후서를 통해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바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름을 알라고 당부합니다. 바울이 알려주는 말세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할 거라고 바울 사도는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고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2000여 년 전에 쓰여진 묘사가 요즘의 모습과 많이 흡사합니다. 점점 더 그 농도가 짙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처럼 사랑의 대상이 바뀌어 자기 자신, 돈, 그리고 쾌락을 향하여 있음을 봅니다. 우리 또한 조금만 영적 경각심을 놓고 있으면 어느새 동일한 열망으로 달려가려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어리석게 여기고 쾌락과 돈을 향한 욕심을 응원하고 부추기는 세속적인 가치관에서 돌아서라고 바울은 단호히 권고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선택할 때 이 세상의 풍조는 우리를 고통하게 합니다. 하지만 의를 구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유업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다름질, 영혼을 지켜내게 하는 좁은 길, 불편한 길, 희생의 길, 느린 길을 오늘 선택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 자연스럽게 물들어버린 세속적인 가치관, 말세의 모습은 없는지 이 시간 잠잠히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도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불편한 마음이 없이 어느새 자신만의 세상에 갇혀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면 어쩌면 평안한 것이 아닌 좁은 길에서 벗어나 있을 수 있습니다. 힘써 더 사랑하며 기도가 필요한 이웃을 위해 기도하며 경건의 능력을 사용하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게 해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더불어 혼자 세상에 서 있는 것 같은 외로움으로 슬퍼하는 분들, 상처난 마음으로 인해 중독에 빠져 고통하는 분들, 정서적, 육체적 아픔으로 주저앉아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주님은 기억해 주십니다. 그리고 일해 주십니다. 그들을 치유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시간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프리카에 위치한 모로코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한인 디아스포라가 약 300여 명 거주하는 이곳 모로코는 인구의 99.6%가 무슬림이고 복음주의자는 약 0.1%인 3만 6천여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역 기독교인들은 괴롭힘과 위협, 투옥과 고소를 당하기도 하고 무슬림의 개종이 금지되어 있어서 주로 가정에서 지하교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그 교회 안에 말씀을 나눠줄 지도자와 일꾼들을 세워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극빈층, 장애우, 하층민을 구제하고 구호하는 일들에는 아직 기독교에게 열려있는 기회들을 통해 선교사들의 손길이 가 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개인의 간구할 것을 가지고 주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순간순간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말과 행동에 지혜를 주시도록 구하며 기도의 씨앗을 마무리하겠습니다.